EBS 평생학교 여행 가기 전에 시리즈, 여행 가기 전에 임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은금주입니다. 지난 시간 지정환 신부님의 헌신적인 그 선교 활동으로 임실 치즈의 역사가 시작됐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그 치즈를 계승받은 임실 지역민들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목장과 치즈 공방이 같이 있는 곳을 바로 목장형 치즈 공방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임실군에서도 정말 철저하게 위생과 깨끗하게 그리고 기술을 보증하는 곳이 13개의 목장이 있습니다. 지금은 그 당시 지정환 신부님의 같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기술을 익히고 노력했던 1세대에서 2세대로 넘어오는 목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2세대 목장주들도 이제 나이가 일찍 시작하신 분들은 거의 50세가 넘어가거든요. 그러니 그 자손들은 이제 20대 청년들이 3세에 걸쳐서 치즈 공방을 운영하라 하고 있습니다. 가족 중심으로 임실 치즈마을에서 목장형 공방을 운영을 하는데요. 그 공방에서는 전부 다 똑같은 맛을 내질 않아요. 치즈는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마치 우리 한국에서도 된장, 간장, 고추장 지역마다 집집마다 조금씩 맛이 다르잖아요. 같아요. 그런 것처럼 똑같아요. 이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어느 집에서 어떤 맛을 어떤 기술을 사용을 해서 발효시키느냐에 따라 같은 고다 치즈 또는 콜비 치즈, 베르크 치즈라 하더라도 숙성하는 것도 똑같이 해도 맛은 미묘하게 다릅니다. 그래서 치즈 마을을 가실 때는요, 그 집집마다 다른 맛을 즐기는 그 호기심으로 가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려요. 임실 치즈마을은 새벽 5시면 하루가 시작됩니다. 정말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데요. 젖소는 이 송아지를 낳은 소에서만 우유가 나오거든요. 그 우유를 제때에 착유해주지 않으면 소도 너무 아파요. 그래서 새벽 5시와 12시간마다 착유를 합니다. 오후 5시. 오히려 결혼을 한다거나 집안에 어떤 어르신 돌아가신 거나 하더라도 이 목장을 지키는 사람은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결혼식도 치즈 테마파크에서 <laughs> 하고는 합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위생도 깔끔하게 지켜야 되지만 무엇보다 소가 건강해야지 요거트나 치즈를 만들었을 때도 맛이 좋다라고 해요. 소가 잘 먹고 잘 자고 아주 건강할 때 착유한 우유여야지만 요거트를 만들었을 때 응고가 정말 잘 돼서 우리가 먹었을 때 걸쭉한 맛에 그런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요거트를 맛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사료가 조금만 잘못돼도 그렇게 응고가 되지 않는다라고 해요. 자, 그래서 치즈마을 분들은요, 먹는 사료에도 굉장히 공을 들이고요. 직접 초지 재배에서부터 착유회까지 하루 종일 365일 눈코 뜰 수 없이 바쁘더라고요. 착유는 보통 남자분들이 하시고요. 그리고 먹이를 다 주고 나면 새벽 7시가 됩니다. 그때 단일 목장에서 단일 소에서 받은 그 우유를 탱크에서 온도를 한 4도씨 정도로 냉각을 시키거든요. 4도씨 정도로 차갑게 한 다음에 그대로 30분 내로 바로 유가공 공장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아내분들이나 또는 아들이나 목장일 하시다가도 돌아와서 바로 유가공 기사로 바뀝니다. 그렇게 해서 옷을 깨끗하게 소독된 옷을 입고 살균실, 거의 뭐 해썹 인증을 받은 시설들이거든요. 그곳에서 유제품, 막 아침에 착유한 것을 가지고 유제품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반나절이 지나면 요거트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릭 요거트라든가 아니면 일반 요거트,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이 임실에선 열매가 잘 맺는다라고 했잖아요. 임실산 복분자, 임실산 블루베리로 만든 요거트, 복분자 요거트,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서 당일에 모두 생산을 합니다. 그리고 숙성 요거트, 숙성 치즈는요. 그 숙성 치즈는 보통 1년에서 한 2년 정도 숙성을 하는데요. 기호에 따라 3개월 정도 숙성하고 나가는 치즈도 있습니다. 이 유제품이 가공으로 이어질 때는 가공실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런 곳은 함부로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이 발효 제품은 어떠한 균이 이입이 됐을 때 맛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어지거든요. 그래서 철저하게 마치 반도체 공장처럼 굉장히 엄격하게 관리가 됩니다. 이분들도 매일매일 그 치즈를 표면에 곰팡이를 소금을 적셔서 짠 이렇게 거즈로 매일 표면을 닦아내는 일들을 하는데요. 마른 거즈로 치즈의 표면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닦아주고 있습니다. 이염 부분도 굉장히 철두철미하게 신경 쓰지만 이렇게 숙성되고 있는 치즈의 상태도 매일 육안으로 확인하면서 정말 잘 숙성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매일같이 확인하는 거죠.
이거 보세요. 거의 뭐 반도체 공장처럼 <laughs> 숙성고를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1년을 정성스럽게 가공을 하고 나면 이제 임실 숙성 치즈가 나오는데 그 양이 워낙 귀하다 보니까 나는 임실산 치즈를 맛본 적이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유통하는 그 양보다 여기서 생산하는 양이 워낙 극소량이기 때문이죠. 그래도 아시는 분들은요, 한번 맛본 적은 없어도 한번 맛보신 분들은 계속해서 임실산 치즈를 맛보실 정도로 그 맛은 굉장히 뛰어납니다. 여러분들 왜 김장김치 막 담글 때 그 맛 기억하시나요? 김장김치 담글 때 보쌈 수육 삶는다라고 하잖아요. 임실 치즈마을 갈 때 그 아주 재밌는 경험은 막 숙성고에서 꺼내서 1년 동안 숙성했던 치즈를 꺼내서 막 자른 신선한 치즈를 맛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완전 정말 숲속 그 오지 같은 오로지 산양들만을 위해서 목장을 만든 또 목장주분이 계세요. 이분은 산양 유만을 가지고 요거트를 생산을 하는데요. 산양들이 초지에 정말 사유지에 한 4만 평 되는 곳에 방목을 해서 키우다 보니까 그 목장주를 너무 잘 따라요. 목장주분들은 굉장히 순수하고 어떻게 보면 가축을 마치 가족처럼 대하세요. 산양들이 이 목장주분을 너무 좋아하니까 말귀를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산양이 좀 험한 데 올라간다 그러면 어이 가지마 가지마 그러면 안 가요. <laughs> 그리고 만약에 뭔가 먹이를 주려고 하면 전부 다 몰려들어가지고 이 목장주분들 이렇게 옷을 마치 여물 씹듯이 이렇게 질겅질겅 애정 표현하듯이 <laughs> 그렇게 잘 따를 수가 없어요. 아, 이렇게 스트레스 없는 곳에서 방목해서 키워지는 산양의 산양유라. 이거는 그냥 산양유가 아니라 영양덩어리, 사랑덩어리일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치즈마을은 보다시피 이렇게 철저하게 위생을 지키면서 가공을 하기 때문에 일반인분들이 볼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볼 수 있고 체험하고 싶고 맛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임실군에서는 그 치즈마을 언덕 너머, 그러니까 임실 IC 들어가는 곳에 치즈 테마파크라고 따로 크게 만들었어요. 그곳에서 이 임실군이 인증한 치즈, 그 목장형 치즈 공방에서 만든 치즈와 요거트, 유제품들을 구입도 하실 수 있고 또 음식으로 맛보실 수도 있고 또 축제나 이런 체험 기간들을 따로 프로그램들을 신청하시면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치즈 마을은 테마파크에서 이렇게 산을 넘어서 산책길처럼 둘레길처럼 진짜 가공 공장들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지는 못해도 구경은 하실 수가 있고 가끔씩 목장에서 직접 운영하는 카페들이 있어요. 그 카페에서는 보통 이제 3세 딸이나 아들들이 운영을 하는데 본인 목장에서 생산된 치즈나 우유를 가지고 커피를 만들기도 하고, 네, 라떼처럼 이렇게 유제품이 들어간 것을 직접 만들어서 제공을 하기도 합니다. 임실이야말로 딱 오시면 치즈부터 드시고 그 다음에 임실의 경관을 구경하시는 순서로 여행을 즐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임실하면 가장 많은 분들이, 임실에 있는 분들이 손꼽는 관광지가 있어요. 바로 국사봉입니다. 이 국사봉은요, 이렇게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어떠세요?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임실 국사봉에 오르면 전라북도의 그 산간의 그 능선들이 굽이굽이굽이굽이가 다 보인다는 거죠. 국사봉의 그 주차장에서 걸어서 한 30분 오르기가 쉽게 이렇게 짧은 코스로 되어 있어요. 이미 벌써 능선을 차를 가지고 많이 이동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그 위에 올라가는 길이 쉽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게 국사봉을 오르고 나서요, 일출을 보고 그다음에 운무의 대자연의 절경을 보시면 바로 내려오면 그 붕어섬 전망 데스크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섬진강의 시작이 임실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임실이 섬진강 댐이 지어지면서 이 농경지에 그 물을 대기 위해서 저수지를 만들게 됩니다. 그 저수지를 만들면서 이제 홍수라든가 가뭄에 대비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면서 그 국사봉의 그 아래에 붕어섬이 만들어진 이유가 댐이 생기면서 옛날에 산간 마을들이 이제 아래로 그러니까 수면 밑으로 가라앉게 된 거죠. 그 마을에 있는 산 중에 봉우리만 남아서 그게 붕어처럼 보인다 그래서 생긴 것이 바로 붕어섬입니다. 그 붕어섬을 직접 걸어가시는 것도 좋지만 오히려 옥정호를 주변으로 걸을 수 있는 나무 데크길을 잘 조성되어 있거든요. 수변 옆으로. 그래서 옥정호를 걸어가시는 여행을, 트레킹을 오히려 추천드립니다. 임실은요, 이 약초 재배지로 전라북도의 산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초를 재배하는 농가들이 꽤 많은데요. 이 작약밭이 있습니다. 근데 작약밭은 뿌리로도 이 약초로 먹지만 작약꽃은 봄에 너무 예쁜 꽃이잖아요. 원래는 관광지가 아니라 여기는 사유지의 작약밭인데 꽃이 너무 많이 예쁘게 피다 보니까 입소문으로 관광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laughs> 여기는 주차장도 없고 굉장히 협소하지만 이 꽃을 보고 몰려드는 사람들을 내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마음씨 좋은 주인은 이 꽃 봄만 되면 작약밭을 일반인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이곳은 뭐냐면 같은 옥정호인데요. 한겨울의 옥정호예요. 눈이 펑펑 내렸을 때 이 해가 반짝 뜨면서 그 아지랭이 있죠. 저수지에서 피어오르는 아지랭이. 그리고 나서 이 설경하고 맞닿았을 때 이 풍경은요, 또 다른 감동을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지금 봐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섬진강 상류 쪽에서는 옛부터 오일장으로 형성되어 있는 강진읍의 중요한 강진도 시장, 이렇게 볼거리가 넘쳐나거든요. 강진읍에서는 또 유명한 음식이 있습니다. 물론 임실 전체에서 판매가 되기도 하지만 섬진강 상류에서는 어떤 음식 문화가 생겼을까요? 바로 다슬기. 강변에서 있는 다슬기들을 이렇게 해서 요리로 만든 집들이 많습니다. 그 읍내에서도 다슬기 식당들이 꽤 많은데요. 거기에서 저는 그 수제비라든가 비빔밥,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뭔가 인공적인 맛보다는요, 아, 진짜 이 지역에서 이 로컬 분들이 드셨던 음식이구나라는 것이 금세 느껴질 거예요. 임실은 말 그대로 한 선교사의 자애로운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치즈의 문화가 생겨난 곳이기도 하지만 강촌 사람들의 그 소박한 정서가 맛의 풍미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고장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임실에서 그 소박한 풍미가 살아있는 여행을 여러분들 꼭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